어제는 저도 이제 밤에는 어제 저 방송 안 했어요. 밤에. 밤에는 어제 약속 있어서 나갔다 와가지고 그냥 잤어요. 그냥 잤지 뭐. 어, 여덟 개 다 모았다. 아, 일곱 개구나. 녹화했다고요? 음, 음, 음. 그럼요. 저도 게임 방송을 하는 인터넷 방송인으로서, 예, 언제 나올지 모르는 신작들을 여러분들에게 빨리빨리 전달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은 한구석에 있어서 게임기는 샀지만 정작 타이틀이 없어서 또 타이틀 살 돈도 조금 부족하고 예산에서 네, 못하고 있죠.
There's our destination.
<laughs> 약간 예산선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 중고가 나오고 싸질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이렇게 낵 같은 거, 예.
Well, now what? First time I came here, I free climbed it. <laughs> I figured that's not your style, so I put together a little something to help you out.
이런 낵 같은, 앞으로는 뜨뜻미지근한 사람한테 어, 당신 낵, 낵 같은 사람이군요, 이렇게 부르면 될 것도 같아요.
Now, these aren't elevators. They can't rise until you get off them, so you'll have to do half of the work. Just think of it as climbing a very long staircase.
우와, 이거 뭐야? 어, 개신기한데 이거? 에미넴은 좀 충격이었어요. 아, 그 저희 저 그때 어릴 때 이, 엄청 유명했어요, 에미넴. 뭐 지금도 유명하지만요. 에미넴 영화가 있었잖아요, 옛날에. 또 그 브리트니 머피 나왔던 에미넴 영화에서 진짜 브리트니 머피가 유일하게 멀쩡하게 인기를 얻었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좀 떴죠? 그 전 영화에서 다 망했다가. 나는 담배는 팔 밀리미터짜리만 핀다. 팔 밀리미터. 아.
Yeah, I free climbed it.
어! 참수 당했어, 참수. 어, 제발 템, 아이. 안 나오네. 좀 좋은 템 나오면 좋은데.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제가 이거 할 때 말을, 목소리를 조금 이렇게
Magnetic resonance?
Could be.
저음이 많이 들리게 하는 게 낫나요?
Whatever it is, something in those rocks is interfering with the platform.
아니면은 막 낑낑거리는 소리처럼 막 고음이 낫나요?
Let's be careful.
듣, 듣기에. 듣기에 과연 어떤 소리가 좋을까요? 쉬건처럼 해달라고요? 꺼지라고? 아니, 기계의 힘을 좀 빌려서 저음을 좀 강화해볼까 하고 있거든요. 예, 저음을 좀 강화해서 여러분들 그 이른바 그 목골, 목골이라 그러죠? 목골까지는 안 되겠지만 그 달팽이관을 약간 달팽이관을 조금이라도 좀 흥분시킬 수 있는, 예. 와, 야! 어, 진짜요? 잠깐만. PS4 인퍼머스 세컨드 슨 원래 한글 한다 그랬고, 영웅의, 영웅전설 섬의 개혁도 한글화 한다 그랬고, 섬란카구라 한글판. 야! 섬란카구라! 사야겠다. 야! 어, 게임 할 거 생겼네. 섬란카구라 언제 나온대요? 언제? 언제 나온대? 한글화돼서 나온다는 건 줄 몰랐어요. 원래 나왔잖아, 나오기는. 원래 나온 게임 아니었어요? 섬란카구라가?
봄에요? 오, 그러면 그건 피에스 비타죠? 비타 티비인가 그거 사야겠네, 그러면. 오오오오오. 아까 이천십사 년 봄이 언제가 봄이냐면요, 그 섬란 카구라가 나오는 날이 우리들의 봄이 아니겠어? 아, 내 손에 들어오는 순간 봄이지. 음. 아예 봄이라니! 아! 가슴 벅찬 게임.
You're safe.
Yes, I survived their attack. But all our hard work was destroyed.
That you brought upon yourself. You should never have used my creations against human settlements.
They are our oppressors. And when you stopped your work, you hurt us all. With better weapons than these, we could have defeated them.
그 옛날에 피씨 엔진의 길을 플레이스테이션이 따라가는 것 같아.
With better weapons, Monteverde would be a smoking hole in the ground. It sounds like you just want my help to exterminate the humans.
보면요. 그죠?
Charlotte, the humans are our natural enemies. We took you in because you helped us in our struggle. But the truth is, we won't rest until every human is dead. Out of gratitude to you, I won't harm you. But if you refuse to rebuild the weapons factories, you have no place here with us.
음, 이제 버려지겠네, 이 아줌마. 캠방, 캠방 한다. 역캠방. 그죠?
Doctor, come save me.
일 대일 역캠방.
Please.
파일 전송하네? 찍어가지고. 어, 이거 뭐야, 방패. 아니, 이런. 와, 이거 뭐야. 세네, 이거. 꽤 세네. 그렇지. 메롱. 아, 콤보 게이지가 있네. 그러고 보니까. 팔 히트. <clears throat> 야, 왜, 왜, 왜 쪼그라들어, 왜.
아이고, 야, 야, 야. 여기서부터 다시야? 이 훌륭한 게임 같으니라고. 야! 아, 아. 하나. 천천히 하자, 천천히 그냥. 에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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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오케이, 아홉 대. 어, 자, 저 부셔질래나, 이거? 혹시? 에이, 안 되네요. 에이. 아니, 왜, 왜 접히는 거야? 아, 또! 저 진짜 칼 저거, 저거 진짜. 어휴, 씨.
Now, this would have been a lot easier twenty years ago.
또 뭐 나오지, 이제? 아이고. 아하. 야, 그렇지. 야! 야! 왜 맞는데, 저거를.
야, 너무 짜증난다. 아, 칼, 칼, 칼! 스킬 좀 쓸 걸 그랬네. 왼쪽에 깨지는 벽이 있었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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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어오기 전에 있었어요? 못 봤는데? 좀 잘 볼 걸 그랬네요. 에, 에, 뭐 어쩔 수 없지 뭐. 웃자겠어. 못 봤는데.
That cave entrance was too narrow to get the platforms through. So, we're gonna have to use ropes the rest of the way.
네 개 위로 던져주면 안 되나? 사람들? <coughs> 음, 음, 아, 아, 아.
Thank you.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목이 아프냐. 십의 이 태고로부터의 경고. 많이 왔다. 그죠? 충전되면 뭐지? 구 히트, 십 히트. 육 콤보마다 공격력이 세져요. 아. 아. 아우, 저거 진짜. 챕터가 몇 챕터까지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지금 십 챕터니까 많이 온 것 같긴 한데, 십 챕터면은 한 십, 거의 끝일 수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십 아니면 뭐 십이? 한번 그거는 찾아보시면 알 것 같은데요.
Just a bit further to the cave with that painting in it.
근데 느낌상 이게 지금 군다하른가? 걔 오크 잡는 거잖아요. 오크 얘 고블린 하나. 근데 고블린 말고 걔도 있잖아. 그 노홍철. 고블린 말고 노홍철도 있으니까 이번 챕터에서 고블린 잡는다고 쳐도 노홍철 잡는 챕터가 아직 남아있잖아요. 음, 좀 아직 많이 남지 않았을까요? 한 못해도 한 십사 챕터? 그, 그때 끝나지 않을까? 또 모른다. 십이 챕터 이렇게 끝날지도. 그죠? 약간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아, 아. 어, 이거 바람 불어서 이러는 거구나, 이게. 삼십 챕터가 있, 있진 않을 것. 아, 씨발. 아. 바람 부는 걸 조심해야 되네. 바람 부는 거. 그래. 야! 걔 거지 같은 게임, 진짜. 아, 왜 맞는데? 이거 진짜 이해가 안 가네, 나. 어우! 아, 왜 안 피하지? 왜 답답하게 안 피하지, 얘네? 와, 답, 속 터지게 안 피하네, 진짜. 아, 이 거지 같은 게임, 진짜. 왜 안 피해? 피할 생각이 없나? 어, 됐다. 얘는 또 언제 먼저 이렇게 와 있어.
Just one more.
아이고, 이 박사님 못 올라오시네. 어어, 위기다, 위기.
Ryder! Back!
아니, 비바나의 위기야.
Hang on, Doc.
오, 존나 멋있어. 이야.
Nice swan dive, Ryder. Didn't think you had it in you.
Well, one does what one must.
Hmm.
You all right, Doc? Just a little further. Owned it.
아, 음. 저기 저 사무라이 같은 건 <laughs> 뭐야, 저건 또. 못 들어가네, 저문은.
Hey, I can see the entrance to the cave.
먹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핫! 피하고. 오케이. 어, 쟤 어떻게 잡아야 되지? 와, 이런. 저 어떻게 피해야 되지, 저거를?
You go ahead and hit that switch, Knack. I'll be right here.
이제 슬슬 하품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커피요? 저요? 저 아무거나 마시는데? 진짜 아무거나 마시는데? 커피빈? 커피빈이 전 좋은 것 같아요. 커피빈, 커피빈 꽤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잘은 모르겠는데 먹었을 때 맛있다 느낌이 커피빈. 스타벅스도 맛있지 않아요? 근데 비싸잖아 너무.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편의점에서 천 원짜리 마셔요. 그래서 아메리카노밖에 안 마셔서 엄청 묽게 마셔요. 저 물, 물 엄청 타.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부서지는 문 어디? 어? 진짜네? 와, 이거 어떻게 알았어? 스타벅스가 너무 맛이 없다고요? 미식가세요? 피, 어쨌든 비싼 커피잖아 그것도.
Just a little further, Knack.
아, 이 그지 같은 게임 진짜. 이거 내가 왜 맞아야 돼 이거를. 아니 공격을 공격을 하는데 왜 또 피하라고 하는지 참. 이걸 어떻게 피해 이거를? 아니 <laughs> 이거를 어떻게 피해 이거를 내가. 이디야 커피? 이디야도 맛있잖아요. 그냥 다 맛있잖아요 다. 저는 그냥 커피, 커피 그냥 물, 물 대신 마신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커피 물, 물 엄청 타가지고 진짜 묽게 마시는데
Your door is here.
뜨거운 물 마시듯이 그냥 녹차 마시듯이 그런 느낌으로.
And there's the real key right next to it. Knack, that doesn't look much like you, does it?
Not so much. And behind the door, we can see the prize. Giant relics in incredible numbers.
근데 뭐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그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고 또 취향과 입맛이 다르니까.
There's some writing here. It's not good news. It says that beyond this door is tremendous danger. It mentions a great transformation as well, but it's hard to tell exactly what that means.
하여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커피는 특정
The rest is gone. Not what we were hoping for, then.
Bugging the child's pendant was such a clever idea of yours, Katrina.
여성이 어디 가서 커피 마시자라고 말하기 전까지는 거의 안 간다는 거죠, 저도.
This map shows the location of the key. It's in a maze of some kind.
I have placed the key in a labyrinth of my own devising, in the hopes that only one with the wisdom to use it properly may pass the tests.
Victor, I think he's talking about you.
Yes, but where is it?
The maze appears to be somewhere under Obelisk Mountain.
농철도 잡아야 되잖아 이제, 그죠?
Huh. I always wondered what was hiding down there.
고블린 잡고 농철 잡고.
Now, how long will it take us to get there?
We're going there?
Well, yes! The least we can do is to get to the key before Victor does. Don't worry, I'll be careful.
Oh, you'll be careful. That'll be the day. You do whatever you want to do, however you want to do it, and no matter how crazy it is, no one ever tries to stop the great doctor.
Lucas?
루카스
Ryder, you'd stop me if I was about to do something foolish, wouldn't you?
That I would. Come on, Doc. The ropes are waiting.
싸우고 난리야 지들끼리.
We're almost there.
I'll start looking for some place to put down. We're too late. They're already here.
Guess that's what the motor was for. That airship must be a mile long.
자, 오벨리스크 산 왔네요.
Knack, I'm gonna need you to secure the entrance. Get ready to jump.
이게 몇 챕터지? 새로운 챕터인가? 아니면은 연속되는 거에서 그냥 컷신만 들어간 건가?
Now!
어? 이제 십일 챕터네? 좋아. 그럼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